안녕하십니까. 씨엔엔 뉴스 앵커 브라이언 맥아더입니다.
Our top story: rising amounts of plastic waste proved to be a major problem, as a clear solution is currently not available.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매일 넘쳐나는 플라스틱 쓰레기로 모두가 고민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확실한 대책이 없어... 아니요, 그 있답니다. 있대요.
Waste plastic from no value.
없었는데 있습니다. 폐플라스틱의 가치 없었는데 있습니다.
친환경 전기차, 어, 늘어나는 폐배터리 문제는 어쩌실 건가요?
아, 방법을 찾고 있지만 아직까지 드릴 말씀이 없어.
SK이노베이션.
없었는데 있습니다. 있어요. 폐배터리의 가치 없었는데 있습니다.
이산화탄소 문제로 기후위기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지만 확실한 해결책이 없... 없었는데 있습니다. 이산화탄소의 가치 없었는데 있습니다. 새로운 가치를 만드는 SK이노베이션의 그린 액션. 대단히 본격적. 새로운 가치를 그린다. SK이노베이션.